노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건강입니다. 건강이 없으면 아무리 많은 재산이 있어도 무용지물입니다. 운동과 식생활 습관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이 장수와 삶의 질을 높이는 핵심입니다. 아무나 구십 세, 백 세까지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는 단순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재정적 안정입니다. 돈이 있어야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불필요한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돈을 쌓아두기보다는 적절히 관리하여 안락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자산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도 노후를 행복하게 만드는 큰 요소입니다. 배우자와 자녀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 진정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 한두 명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수많은 인맥보다는 진심 어린 관계가 더 소중하죠. 마지막으로 취미나 놀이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취미는 상황에 따라 변하고 새롭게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취미 그 자체가 아니라 일상에서 활력을 느낄 수 있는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는 것입니다. 결국 노후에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이며 이를 위한 꾸준한 관리가 필수입니다. 육십 대 이후 편안한 노후를 위한 필수 자산 규모는? 육십 대 이후 편안한 노후를 위해선 어느 정도의 자산이 필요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에 대해 고민하지만 정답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적으로 적정 자산 규모를 알고 계획하는 것이 중요하죠. 지금부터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노후 준비의 첫 번째 핵심은 건강입니다. 그 다음이 재정적 안정이고요. 사람마다 생활 수준과 필요 자금이 다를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육십 대 이후에는 월 평균 생활비, 의료비, 여가비 등을 고려해 자산을 계획해야 합니다. 사례 일. 안정된 직장 생활을 한 김씨의 경우 김씨는 육십 대 초반에 퇴직한 사람입니다. 그는 공기업에서 일했고 퇴직금과 국민연금을 받아 안정적인 노후를 계획했습니다. 퇴직 당시 김씨의 자산은 약 오억 원 정도였고 월 국민연금은 약 이백만 원 수준입니다. 김씨는 매달 생활비로 약 이백오십만 원을 지출합니다. 집을 소유하고 있어 월세나 전세 같은 주거비 부담은 없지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의료비와 여가 생활을 위한 비용이 매달 추가됩니다. 김씨의 경우 육십 대 이후 예상되는 생활비와 의료비를 감안할 때 약 오억 원 정도의 자산과 국민연금으로 충분히 편안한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그는 연금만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겠지만 모아둔 자산과 함께라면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하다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퇴직금과 연금으로 적절한 노후 준비를 한 경우에는 큰 걱정 없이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금만으로는 생활비가 부족할 수 있기에 어느 정도의 저축과 투자, 자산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죠. 사례 이 자영업을 한 박씨의 경우. 다른 예로 자영업을 해왔던 박씨는 퇴직금이 없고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짧아 연금 수령액이 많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박씨는 육십 대 초반에 약 삼억 원 정도의 자산을 모았고 주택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산이 삼억 원 정도라면 한 달 생활비로 약 이백만 원을 사용할 경우 향후 이십 년간 생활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박 씨는 의료비와 예기치 않은 큰 지출을 고려해 나머지 자산을 잘 관리하고 투자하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가 선택한 방법은 소형 부동산 투자였습니다. 소형 오피스텔을 구입해 임대 수익을 얻는 방식으로 매달 약 백만 원의 추가 수입을 확보했습니다. 박 씨는 연금이 적더라도 부동산 투자로 월세 수익을 보충하면 조금 더 여유롭게 지낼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추가적인 수익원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사례 삼 평생 전업주부로 살아온 이 씨의 경우. 마지막으로 전업주부로 평생을 살아온 이 씨의 경우입니다. 남편이 직장에서 퇴직한 후 국민연금과 퇴직금으로 노후를 준비했습니다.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났지만 이 씨는 연금과 함께 약 이억 원의 자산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자녀들이 모두 독립했고 지금은 한 달에 약 백오십만 원 정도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료비가 큰 걱정이죠. 이 씨는 병원비는 생각보다 많이 들어간다. 자산을 다 써버릴까 걱정될 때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향후 의료비에 대비해 자산을 크게 쓰지 않고 저축과 안전한 자산 운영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사례는 의료비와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해 준비가 필요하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결론 노후를 위한 자산 규모는 사람마다 다르다. 위의 세 가지 사례를 보면 노후에 필요한 자산 규모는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주택 소유 여부, 국민연금 수령액, 건강 상태, 가족 구성원에 따라 모두 다르게 계획될 수 있죠. 일반적으로 노후 자산 규모는 삼억에서 오억 원 정도를 기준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며 본인의 생활 방식과 필요에 맞춰 유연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해 일정한 비상금과 안전한 투자, 자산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국민연금 이외에 추가적인 수익원을 확보하거나 퇴직 후에도 일정 기간 경제활동을 이어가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노후를 위한 준비는 돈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건강, 가족과의 관계, 취미생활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건강과 관계가 중요해도 재정적으로 안정되지 않으면 노후 생활은 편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자산을 미리 준비하고 자신에게 맞는 노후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 자산 계획은 빠를수록 좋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자신의 상황에 맞는 계획을 세워서 준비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노후를 준비하는 데 있어 자산 규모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재정적인 안정과 더불어 어떻게 그 자산을 관리하고 사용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노후 자산 관리 방법과 주의할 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생활비와 의료비 계산하기. 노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매달 발생하는 생활비입니다. 월별로 생활비가 어느 정도 나갈지를 계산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노후 생활비는 주거비, 식비, 공과금, 보험료, 여가비, 그리고 의료비로 구성됩니다. 주거비는 특히 큰 부분을 차지할 수 있는데 자가 소유인지 전세인지 혹은 월세를 사는지에 따라 필요한 비용이 달라지겠죠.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도 유지 보수비나 재산세 등 생각하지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의료비는 나이가 들수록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에 문제가 생기지 않더라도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약값, 간단한 치료비 등이 계속해서 들게 됩니다. 이 외에도 만약 장기적인 간병이 필요해지거나 큰 병에 걸리게 된다면 의료비는 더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후 자산을 설계할 때 의료비에 대한 여유 자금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생활비에 더해 매달 어느 정도의 의료비를 예상하고 자금을 준비하는 것이 현명한 계획이죠. 이. 예비 자금 확보하기. 노후 자산 관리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예비 자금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길 때를 대비해 어느 정도의 비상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의료비나 갑작스러운 집 수리, 자녀나 손주들에게 도움을 줘야 하는 경우 등 다양한 변수에 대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긴급 상황에 대비한 자산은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투자 자산에 묶어두기보다는 현금성 자산으로 쉽게 인출할 수 있는 형태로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예금이나 적금을 통해 안전하게 자금을 확보하는 것이 바람직하죠. 물론 너무 많은 돈을 저축해 두는 것도 자산 활용 면에서는 비효율적일 수 있으니 비상금은 일정 부분에 한정하고 나머지는 적절한 투자로 자산을 늘리는 방향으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투자 자산 운영하기. 노후의 자산을 잘 관리하려면 어느 정도는 투자가 필요합니다.
은퇴 후에는 자산을 더 이상 모으기 어렵기 때문에 기존에 모아둔 자산을 어떻게 잘 운영할 것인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노후에 투자한다고 해서 위험한 주식에 몰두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저위험 투자를 선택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채권형 펀드나 안정적인 배당주에 투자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매달 일정한 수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생활비에 보탬이 됩니다. 또한 요즘은 노후를 대비한 연금형 상품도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개인연금이나 변액연금 같은 상품을 통해 노후에 추가적인 연금 수입을 확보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연금 상품을 선택할 때는 수익률이나 수수료 구조를 잘 비교하고 본인의 재정 상태와 맞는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가족과의 관계 유지하기. 재정적 준비만큼 중요한 것은 가족과의 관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수록 가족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거나 자녀에게 경제적인 도움을 주는데 부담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족 간의 정서적 유대가 노후 생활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특히 자녀와의 관계에서 경제적 독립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녀에게 너무 많은 도움을 주려다 보면 오히려 자신의 재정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배우자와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오랜 시간 함께 살아온 배우자와 노후를 즐겁게 보내기 위해서는 서로의 건강과 재정 상황을 미리 공유하고 협력하는 것이 필요하죠. 오. 여가와 취미생활. 마지막으로 노후를 즐겁게 보내기 위해 취미생활이나 여가 활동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노후를 맞이했을 때 갑자기 할 것이 없어져 무료함을 느끼거나 우울함에 빠지기도 합니다. 따라서 노후가 되기 전부터 취미나 여가 활동을 미리 찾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꼭 큰 돈이 드는 취미가 아니더라도 가볍게 산책하거나 독서를 즐기는 것처럼 일상에서 소소한 즐거움을 찾는 것도 좋습니다. 결국 육십 대 이후 편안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는 건강, 재정적 안정, 가족과의 관계, 여가 생활 모두가 잘 어우러져야 합니다. 자산을 잘 관리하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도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며 재정적인 준비와 더불어 정서적인 준비도 함께 해야 합니다. 사례에서 본 것처럼 각자의 상황에 맞게 자산을 준비하고 계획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너무 많은 걱정이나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지만 미리 계획하고 준비한다면 충분히 안정적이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